자, 오늘도 자작나무 있는 곳에 노래 부르는, 어, 중년? 노년? 네, 한 남자가 어김없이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. 저의 롤모델. <laughs> 표현의 자유를 외치는 분. 음, 진짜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언젠가는 저분을 인터뷰하고 싶습니다. 무슨 사연으로, 무슨 이유로 여기에서 저렇게 노래를 부르고 계신가. 아무튼 저는 좋습니다. 저런 분 뭐 있어요. 음, 그리고 노래를 되게 많이 하시는 것 같아. 아까 전에는 기러기, 아, 이거 아무튼 추정 연세는 한 칠, 칠십 대? 팔십 대? 칠십 대. 갑자기 헬리콥터가 지나가서 잘 안 들리네요. 저기 파란 옷을 입으신 분.
역사 하시는
장난 아니죠. 그리고 노래를 일 절만 부르는 게 아니라 이 절, 삼 절까지 부르세요. 노래 진짜 많이 알고 계세요. 가곡. 정체가 궁금하다. 근데 음, 지금 가서 노래를 음, 끊는 행위 또는 저분의 시간을 방해하는 게 좀 그렇기도 하고, 솔직히 아직 용기도 안 나고. 근데 솔직히 저도 봄처녀랑 아까 봄처녀도 부르셨는데, 그리고 아까 그 길어 기울어 얘는 나, 너도 가고 나도 가야지 뭐 아무튼 이런 거 있어요, 이 노래. 근데 그거 저, 저 위에서 지금 부르고 내려오는 거거든요. 저 악기로. 그래서 듀엣으로 해보고 싶어. 아, 언젠가는 그러고 싶다. 언젠가는 어딨어. 지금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어, 용기가 없죠. 다시 와야지. 그냥 가서 좀 듣다 가자. 그래, 그래. 말은 시키지 말고 좀 듣는 거야.
목표 나를
어, 할머니 부대.
잖아요. 내가 내가 대놓고 그랬잖아.
얼굴 나오면 안 되니까 바닥.
언니가 그죠. 두 번 나한테 그게 나는 진짜인 줄 알고.
아니 진짜지 그게 그 말이. 한 번 그랬으면 되는데 두 번이나 그랬으니까는 그건 진짜 말이지.
그래요. 자, 가져갈 때는 이제 밥 가져간다 해서 쌀 갖고 오란 말은 보통 우는 소리야.
응, 그렇지. 응.
우리가 알아들으면. 근데 그 이튿날 쌀 갖다 갖고 왔냐 하고 물어보는데.
맞아.
그게 진짜로 알아.
그건 진짜다.
기다리자, 기다리자.
아, 이게 농담이 아니고 진짜였었나 보다. 근데 내가 이렇게
내올던 옛 동산에 오늘와 다시 보니 산천 의그런 말 예수님의 고사리 예토던 그 큰 누나 어서 이 산이 젖어 죽고 산빛 돌아서니 공해 무는지 앞에 예수.